안녕하세요, 로코콩입니다. 오늘은 점령전 이벤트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유.
점령전 이벤트는 S급 거점을 점령한 길드에서 개최하는 이벤트인데요. 이벤트 시작과 위치는 S급 거점을 점령한 길드가 이벤트를 개최하면 캘린더와 알림을 통해 개최 정보를 확인할 수 있으며 원정대 일 회에 참가 가능합니다. 이벤트가 열리는 섬은 메데이아와 슬라임섬 두 군데로 메데이아부터 알아보겠습니다. 메데이아는 슈사이어 아래쪽에 위치한 섬으로 모험섬과 마찬가지로 일정에 따라 열리는 섬입니다. 메데이아의 모코코는 여섯 시 쪽에 두 개가 위치하고 있는데요. 계단을 따라 내려오면 바위가 있는데 이 바위를 부셔야 모코코를 만날 수 있습니다. 이 바위는 시간이 지나면 다시 생성되기 때문에 모코코를 다 깼다면 밖으로 나와주셔야 합니다. 메데이아는 입장 후 삼 분 뒤 시작하며 두 팀으로 나누어집니다. 기여도를 채우는 방법은 다른 유저를 잡는 방법과 아크투루스의 거울로 메데이아 보석에 빛을 쏘는 방법이 있습니다. 피브이피는 내가 상대방을 잡거나 내가 상대팀 유저에게 스킬을 맞춘 상태로 아군이 상대팀을 잡는다면 기여도가 채워집니다. 아크투루스의 거울은 시작 시 거울의 제단 위에 있는데요. 제단의 위치는 보라색 다이아몬드 아이콘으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또한 거울을 들고 있는 유저를 미니맵을 통해 확인할 수 있습니다. Q스킬로 메데이아 보석을 맞추면 기여도를 획득할 수 있으며 거울을 들고 있으면 일반 스킬을 쓸 수 없기 때문에 적과 싸울 때는 거울을 내려놓고 싸워야 합니다. 빛을 쏘고 있다면 무방비하기 때문에 아군이 지켜주면 좋겠죠? 메데이아 섬 안을 돌아다니다 보면 붉은색 구슬과 파란색 구슬을 볼 수 있는데 붉은색 구슬은 공격력 증가로 중첩마다 공격력 오십 퍼센트씩 증가하며 최대 삼 회까지 중첩됩니다. 파란색 구슬은 이동속도가 사십 퍼센트 증가합니다. 메데이아는 먼저 메데이아 흡수를 끝낸 팀이 승리하며 기여도를 채웠다면 스페와 상관없이 삼 레벨 보석 상자 열 개와 어빌리티 스톤, 레벨에 맞는 장신구를 얻을 수 있습니다. 또한 메데이아의 선물 상자를 열면 실링과 확률적으로 섬의 마음을 얻을 수 있습니다. 슬라임 아일랜드는 상시 입장 가능 섬으로 점령전 시간 전에 도착했다면 입장하면 됩니다. 슬라임 섬은 점령전 이벤트 시간이 되면 포탈이 생기는데 포탈을 타고 안으로 들어가 주셔야 합니다. 포탈을 타고 안으로 들어왔다면 삼 분 뒤 이벤트가 시작됩니다. 슬라임섬 모코코는 일곱 시 방향에 두 개, 다섯 시 방향에 한 개가 있습니다. 다섯 시 방향 모코코는 툭 튀어나와 있는 이 부분에서 집으로 들어갈 수 있으며 안으로 들어가면 모코코 하나를 채집할 수 있습니다. 일곱 시 방향 모코코는 이 위치에서 동상을 만날 수 있는데 공명의 노래를 부르면 안으로 들어가 모코코 두 개를 채집할 수 있습니다.
이벤트가 시작하면 세 군데 포탈이 생기는데
이 포탈을 타도 되고
아니면 걸어서 이동하셔도 됩니다. 슬라임 섬은 상대팀 유저를 잡고 기여도를 채우는 방법과 작은 슬라임, 퀸 슬라임, 골드 슬라임을 잡고 기여도를 채우는 방법이 있습니다. 골드 슬라임은 보라색 다이아몬드 아이콘으로 미니맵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일정 시간마다 젠되며
골드 슬라임을 잡으면
확률적으로 섬의 마음을 얻을 수 있습니다.
점령전이 끝나고 나서 골드 슬라임을 잡으러 다니셔도 됩니다.
단, 점령전이 끝나면 골드 슬라임 젠 시간이 길어집니다. 슬라임을 잡고 얻을 수 있는 슬라임 보석은 교환 상점에서 젤리코인으로 교환 가능하며
젤리코인은 일간 영호 세 개, 주간 전호 한 개로 교환 가능합니다. 슬라임 아일랜드도 메데이아와 마찬가지로 삼 레벨 보석 상자 열 개와 어빌리티 스톤, 레벨에 맞는 장신구를 얻을 수 있습니다.
오늘은 점령전 이벤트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여기까지 로코콩이었습니다.